매듭팔찌 만들 때 쓰이는 평매듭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매듭줄을 두 가닥을 준비해 주세요. 한 가닥은 고정시켜 주시고 나머지 가닥으로 기본 가닥 뒤편으로 가도록 준비해 주세요. 왼쪽 줄을 오른쪽 줄 위로 올려주시고 오른쪽 줄은 그대로 위로 그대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그 내린 줄을 왼쪽 구멍으로 통과해 주세요. 양손을 잡아 당겨주세요. 이번에는 순서는 같지만 모양은 반대로 이제 오른쪽 줄로 왼쪽으로 올리고 왼쪽 줄은 그대로 위쪽으로 아래로 내려서 반대 오른편 구멍으로 빼줍니다. 그대로 양손으로 잡아 당겨줍니다. 이번에는 왼쪽에서 또 시작합니다. 오른줄로 내려서 아래로 통과시켜줍니다. 자, 이제는 오른쪽, 왼쪽 줄로 내려서 아래에서 위로 통과시켜줍니다.
매듭을 하시고 나서 줄 마무리 짓는 것은 어, 끝을 약간 두고 양쪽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라이터만 있으면 되는데, 라이터는 켰을 때 파란색 있는 그쪽 부위를 어, 요 끝에 매듭에 살짝 그러면 기본 마무리는 끝났습니다. 매듭 마무리하는 방법은 평매듭을 그대로 한 번 더 해서 끝을 마무리 짓는 방법과 간단하게 끝에 양쪽을 묶어줌으로써 이렇게 늘어 줄어들고 늘어나고 해서 간단하게 마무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간단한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끝을 기본으로 한번 매듭을 지어줍니다. 끝에도 살짝 잘라주시, 짧게 잘라주시고 어, 라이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양쪽 끝에 매듭을 지어주셨다면 두 줄을 겹쳐주세요. 매듭 지어줄 끈을 잡고 겹쳐진 줄을 한번 둘러서 앞에서 뒤로 이 구멍 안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잡아 당겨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동하는 매듭이 완성됩니다. 반대쪽도 그대로 잡아서 끈을 잡고 한번 한 바퀴 둘러서 구멍 안으로 넣어서 빼줍니다. 그럼 이렇게 매듭이 풀리지 않게 강력 본드를 매듭 중간에 살짝 묻혀주시면 매듭이 풀리지 않고 매듭을 잘 만들 수가 있습니다.